주님 다시 오심을 사모하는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회복되어야 할 거룩한 눈물 시리즈 10번째 시리즈 마지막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9주간의 눈물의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 어떤 눈물의 여정이 있을까요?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화면을 보시면은 첫 번째가 회개와 자복의 눈물이고, 두 번째는 주님의 사랑에 대한 눈물, 우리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흘렸던 눈물 있죠? 세 번째는 내 자신을 보니 너무 더러워요. 이 모습에 대한 눈물이고, 네 번째는 중보 기도에 대한 눈물이었습니다. 애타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흘리는 눈물이었죠. 다섯 번째는 애통하는 눈물을 우리가 나누었고, 여섯 번째는 말씀 앞에 섰을 때 흐르는 눈물, 일곱 번째는 예배의 감격을 하여 흘리는 눈물이었습니다. 여덟 번째는 기도 응답의 눈물이었고, 아홉 번째, 지난 시간이었죠. 십자가 앞에서 흘리는 눈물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오늘 10번째, 주님 다시 오심을 사모하는 눈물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그 모든 눈물의 종착역에 도착했습니다. 성도들의 신앙 생활의 결론이 무엇일까요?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것은요, 가장 확실한 기다림이고, 또 이것을 기다릴 줄 알 때 우리 신앙이 제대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군대 간 아들을 둔 어머니는 저녁 날짜만 손꼽아 기다립니다. 우리 아들이 언제 제대할까? 결혼을 앞둔 신혼부부에게는 이제 신혼집에 들어갈 것을 기대하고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은 설레임이고, 또 기다림은 곧 사랑입니다. 사랑이 있기에 우리는 기다릴 수 있죠. 만약 기다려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닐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예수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정말 주님 오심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에 대해서 한번 심각하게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 교회의 비극은 주님 지금 오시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 현대 교회의 가장 심각한 질병 중 하나가 재림, 다시 오시는 예수님에 대한 기다림이 실종되었습니다. 물론 입으로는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다시 오십시오 라고 찬양을 부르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길을 가겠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속마음을 들여다보면은 이렇게 말하는 분도 간혹 있습니다. 주님, 오시긴 오시되 지금은 오지 마세요. 내가 저 집을 좀 사놨는데 이 집값 좀 오르고 나서 좀 돈 좀 모으고 그때 오십시오 라고 하고, 어떤 분은 내 자식들 시집 장가 다 보내고 노후자금, 국민연금도 좀 받아가지고 이 돈을 좀 써보고 좀 여행도 다녀보면서 그때 다 놀고 나서 오십시오. 즐길 거 다 즐기고 그 다음에 아주 아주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라고 기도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는 안녕하세요, 샬롬 이것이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는 이거였어요. 마라나타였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또 주님이 다시 오십니다 라는 인사였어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인사했다는 거죠. 그들은요, 눈을 뜨자마자 첫 인사가 마라나타였고요, 잠들기 전에도 마라나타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를 보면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광신도 취급을 받고 무슨 요즘 그런 설교를 하느냐라고 이렇게 안 좋게 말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목사님, 현실 감각이 떨어져. 누가 요즘 천국, 지옥, 복음 설교하냐고 좀 웃기는 설교 좀 하고 눈물을 쏙 빼놓는 이런 간증 같은 거 좀 하라고. 저도 실제로 그런 이야기를 듣지만 제 마음은 절대 요동하지 않습니다. 본질을 알고 있고 우리 교회가 세워진 목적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땅이 너무 좋아서 이 땅의 안락함에 취해서 신랑 되신 예수님 다시 오시는 걸 혹시 잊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을 영적 간음이라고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회복해야 될 눈물은 짝사랑의 눈물도 아니에요. 슬픔의 눈물도 아닙니다. 사무치는 그리움에 대한 눈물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태초부터 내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부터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그 주님에 대한 눈물. 주님 보고 싶어요. 만나고 싶어요. 제가 중학교 1학년쯤 되었을까요? 사춘기 접어들었을 때 부모님이 이제 심하게 좀 다투셔서 예전에는 무서워서 막 떨었다면 이제는 사춘기 오니까 에이, 나는 이런 집 필요 없어. 난 집 나갈 거야. 일부러 문도 쾅 닫고 나가는데 그 당시 핸드폰도 없고 뭐 삐삐도 있는 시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갈 곳이 없는 거예요. 돈도 없지, 배는 고프지, 어딜 가야 될까? 집에는 큰 소리를 치고 나왔으니. 그래서 결국 교회를 찾아왔고 교회 기도실에서 지하에서 방석을 깔고 기도는 뭐 전혀 할 줄 몰랐으니까요. 잠이나 자자 이러면서 누워 있는데 잠이 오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실에서 뭘 하겠습니까? 에이, 기도나 좀 해보자. 뭐 기도를 어떻게 하더라? 네, 예수님 좀 도와주세요. 뭐 좀 해결해 주세요 하다가 점점 성령께서 제 마음을 뜨겁게 역사하셨나 봐요. 기도 제목이 바뀌어요. 우리 아빠, 우리 엄마 너무 불쌍해요. 그러다가 기도 제목이 바뀌었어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다면 이렇게 사람이 있듯이 사물이 있듯이 저에게 똑똑히 한번 보여주십시오. 성경을 모르니까 하나님을 볼 수 없잖아요. 그런데 보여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했는데 저는 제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면 보여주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형체가 나타나지도 않고 제 마음속에 굉장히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이제는 알죠? 하나님의 임재 같은 걸 느끼게 된 거예요. 그때 막 눈물 콧물 흘리면서 막 기도를 하니까 바로 위에가 1층에 이제 사택이었거든요. 사모님하고 목사님하고 무슨 일이 났는지 알고 지하에 그 밤늦게 오셔서 보고 제가 기도하는 거 보고 문을 잠궈주시고 가셨어요. 여러분, 정말 그런 간절함, 주님을 보고 싶더라고요. 만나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그 간절한 마음이 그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라고 제가 고백이 나올 만큼 확신이 가슴에 들었습니다. 그 뒤로 특별 새벽 기도하고 그러면 부모님이 더 자라고 저를 깨우지 않았어요. 하지만 알아서 시간을 맞췄는데 늦잠 자면 늦게라도 막 한참 20분을 뛰어가야 도착하는 거리였거든요. 그 길에서 문고리를 잡고, 하나님, 저 지각 갖고 교회 기도실도 문이 잠겼어요. 하지만 저 예배 온 걸로 쳐주세요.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 주님을 눈으로 똑똑히 본 것이 아니라 사모하는 이 마음이 있으니 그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만나 주셨다는 확신이 그때 처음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주님 언제 오시겠습니까? 주님 지금 오시겠습니까? 주님 너무 보고 싶습니다. 라고 그런 고백, 그런 부르짖는 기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억울함, 여러분의 답답함, 두려움, 아픔 때문에는 눈물로 막 기도를 하지만 주님 정말 보고 싶습니다. 주님, 난 정말 주님이 함께 하심을 저는 믿기에 주님 오실 날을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는 이 눈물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눈물이 마르면 사실 이 신앙은 종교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10번째 시리즈 설교를 쭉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 설교를 듣고 보고 있어요. 저는 반복해서 이걸 계속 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눈물이 살아있어야 우리의 신앙이 살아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을 덮으면서 우리 안에 식어진 마라나타의 이 불길, 이 눈물이 저와 여러분에게 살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마지막 장 사실 생각보다 잘 많이 안 봐줍니다. 요한계시록 22장, 그것도 20절, 21절 끝나는 이 마지막 절 알기는 알지만 실제로 자주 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굉장히 은혜롭고 다정다감함이 느껴집니다. 성경은 총 66권이죠. 그 방대한 계시, 율법, 성경에 대한 대단원이 어떻게 마무리되냐면 22장 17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성경의 대단원의 마지막을 내리는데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20절 보니까 성경의 마지막 구절이죠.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성경은 율법으로 시작해서 러브레터, 연애 편지로 끝이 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가 속히 가겠다 말씀하실 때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그는 몸도 늙었고 또 몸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나이가 든 사람이었지만 두 손을 높이 들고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늙은 노인인 사도 요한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고백은 정말 비명과 절규에 가까운 환호입니다. 저희가 지방에 원래를 가면요, 항상 축도를 그 교회에서 교단의 목회자 어르신, 이제 원로 목사님들, 연로하신 분들이 축도를 하시는데요, 정말 계단을 오르기도 힘들어서 부축을 해줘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축도를 하시는데 그 무게와 깊이와 은혜가 얼마나 가슴을 파고드는지 모릅니다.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한마디 한마디를 힘겹게 하시는데 그 축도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막 찡하고 등골이 오싹할 때가 있어요. 아, 원로 목사님, 연로하신 목사님들의 목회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구나. 얼마나 많은 풍파를 만나서 이곳까지 여기까지 왔을까. 사도 요한 역시도 그가 황혼기에 죽을 날을 앞두고 이제 요한계시록을 마무리 지을 때 밧모섬에 억울하게 복음 전하다 유배를 당했고, 그는 그곳에서 고독하고 외로운 시간을 보냈을 때 사도 요한이 그 밧모섬에서 버틸 수 있는 유일한 목적 한 가지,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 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도 지켜낼 수 있는 건 주님 다시 오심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것 때문에 억울해도, 그것 때문에 힘들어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참고 예배 자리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그럼 기다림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결혼은요, 바로 결혼을 하지 않고 우리식으로 말하면 약혼이라고도 할 수 있죠. 정혼을 먼저 하게 됩니다. 그러면 신랑이 신부 집에 와서 포도주를 마시면서 결혼 서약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신랑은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집을 떠납니다. 어디로 가냐면 아버지 집으로 갑니다. 가서 이제 아버지와 뭘 하냐면 이 신부를 데리고 와야 되니까 처소를 예비하게 됩니다. 신혼집이겠죠. 이 기간이 보통 1년 정도 걸리는데 이때 신부와 신랑은 서로 만날 수가 없는 것이죠. 언제 올지도 모릅니다. 신랑이 아버지가 자, 이제 처소가 다 예비됐다, 집이 완성이 됐으니 신부를 데리고 오너라 라고 하는 그날 밤에 신랑은 도적과 같이 들이닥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아멘. 지금 우리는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이 땅을 살고 있죠. 정혼은 했지만 아직 신랑이 오지 않는 기다림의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신부가 할 일은 뭘까요? 기다림이 지겹다고 다른 남자에게 눈을 팔까요? 기다림이 지겹다고 해서 내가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만날 사람 다 만나고 지낼까요? 아니죠. 그렇게 하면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그건 영적 간음이라고 했습니다. 이 여인은요, 신부는 순결을 지키면서 밤마다 등불을 켜고 신랑이 언제 올까 늘 깨어 기름 등불을 준비한 처녀처럼 기름 등불을 준비하고 신랑의 발자국 소리를 애타게 귀를 기울입니다. 언제 오실까? 오늘은 오실까? 내일 오시는 건 아닐까? 여러분, 이 기다림의 정점에서 터지는 눈물이 바로 이겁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여러분, 아가서 5장 8절, 우리가 수요일마다 아가서를 보잖아요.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여러분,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상사병에 걸린 거예요. 상사병에. 내가 너를 사랑함으로 내가 병에 걸렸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내가 병이 날 지경이 됐다. 이것이 정상적인 성도의 상태라는 거예요. 주님이 보고 싶어서, 주님 때문에 예배드리고, 주님 때문에 참고, 주님 때문에 복음을 전하고, 주님 때문에 영적 순결을 지키고 있다는 것 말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보고 싶어서 운 적이 언제입니까? 천국 가서 황금길을 걷고 고생 안 하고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천국이 좋은 이유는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의 눈물이 회복되어야 돼요. 주님 너무 보고 싶어요. 주님 너무 사랑해요. 신학적 지식으로 재림 예수를 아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하는 그 예수님, 언젠간 다시 오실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 사랑 때문에 흘리는 눈물 언제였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전서를 마무리하면서 아주 강렬한 메시지를 남기는데요. 고린도전서 16장 22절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주를, 화면을 보시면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아멘. 아니, 여러분 이 말씀을 유심히 잘 보세요. 지금 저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마라나타, 주님 오시옵소서 이야기를 하고, 또 그 가운데는 주를 사랑한다는 굉장히 감정적인 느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이 뜻을 통틀어서 어떤 의미냐면 그냥 통치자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너무나 사랑하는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왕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을 다스리기를 원하지 않는 자, 어떤 사람일까요? 세상 권력자들, 또 세상의 돈이나 권력과 세상을 자랑하는 자, 사랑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 오직 주님이 오셔야 해결되는 소망을 가진 자들에게는 마라나타라는 최고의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마라나타라는 것은 낭만적인 인사가 아니라고 했죠. 단어가. 그들은요, 생존의 암호였습니다. 영어로 보니까 패스워드가 됐어요. 이들이 살기 위해서는 패스워드를 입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은행 가서 때론 카드라든지 집에 비밀번호를 잃어버려서 고생한 적 있지 않습니까? 가까이는 우리 교회 비번을 잃어버려서 들어오지 못해서 있는 적도 있고, 저 역시도 우리 교회 비번을 잃어버려가지고 몇 번인가 이제 또 밴드 들어가서 확인을 할 때도 있고, 심지어는 이제 중학교 1, 2학년 된 서준이도 <laughs> 집에 비번을 까먹어가지고 그 젊은 아이가, 애기가 비번을 까먹어서 자꾸만 엉뚱한 거 눌러가지고 제가 문을 열어줬던 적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건 괜찮아요. 우리가 정말 중요한 비번을 놓쳐버렸을 때, 이걸 해결되지 않을 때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자, 여러분, 이들에게도 마라나타라는 것은 생존의 암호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배경을 보면은 로마 박해를 피해서 그들이 어디로 도망을 가고 흩어졌냐면 지하 무덤, 이걸 카타콤이라고 부릅니다. 카타콤에 숨어 살면서 언제 그들의 사자의 밥이 될지 모르고 언제 불에 타 죽을지 모르는 공포 속에서 그들의 믿음을 지키고 서로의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뭐라고 했냐면 건네는 인사가 마라나타, 마라나타. 나는 주님을 기다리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입니다. 또한 이 뜻이, 형제님, 주님 조금만 참으십시오. 우리 주님이 곧 오십니다. 자매님, 이 고통은 잠시입니다. 우리 주님이 문 앞에 계십니다. 마라나타의 의미가 바로 이거였다는 거예요. 그들은 마라나타 이렇게 밝게 한 것이 아니라, 형제님 조금만 참으십시오. 자매님, 우리 주님이 곧 오시니 이 고통과 핍박과 어려움 속에 잘 이겨내십시오 라는 인사였습니다. 그 땅에 소망이 제로였거든요. 소망이 없었어요. 그들은 카타콤 지하 무덤에 숨어 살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심지어 그들은 집도 뺏기고요, 직업도 뺏기고 가정도 잃었습니다. 가족도 잃었어요. 이 땅에 그들을 기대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 그들은 하늘만 바라봤어요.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가진 것이 없기에 그들의 믿음은 더 순수했고요. 그들은 가진 것이 없고 연약했고 이 땅에 소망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는 순수한 뜨거운 믿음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나는 어떨까요? 우리는 가진 게 너무 많아요. 지켜야 할 게 너무 많이 있고 누려야 할 것이 너무 많고 쌓아놓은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땅의 것들이 너무 많아서 주님 다시 오십시오라고 말하기 전에 아, 내 돈은, 내 집은, 내 자녀들은, 내가 가진 거 어떡하지? 주님 오시면 이거 다 끝나는 거 아니야 해서 마라나타라는 주님 오시옵소라는 이 말뜻조차도 귀찮은 거예요. 듣기 싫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손에 잡은 것을 놓아야, 손에 잡은 것을 놓아야 주님 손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주님, 저는 이 땅에 미련이 없습니다. 주님 부르시면 언제든지 일어날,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고백을 하면서 흘리는 눈물이 바로 마라나타의 눈물, 나그네의 눈물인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거 놓아야 우리 주님 손을 잡아요. 여러분이 놓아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시편 기자는 시편 130편에 이렇게 노래하더라고요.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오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파수꾼의 밤은 어떤 시간이었을까요? 춥고 외롭고 지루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일 거예요. 저는 군대에서요, 이제 군함을 타면서 밤새 보초를 섭니다. 뭘 하냐면 보이지도 않는데 이제 경비를 서면 밖에 어선이나 아니면 이제 군함이나 잠수함이나 눈으로, 물론 이제 탐지기로 있지만 눈으로 봐야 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밖에서 그 경비 보초 서는 시간이 얼마나 지루한지 몰라요. 시간이 얼마나 안 가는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그 긴장의 시간이 있지만 언제 가장 보람을 느끼고 이걸 잊어버리는지 아십니까? 육지에서만 보는 그 해 뜨는 것을 보았는데 배에서 그 수평선에서 해가 이 물결을 팍 가르면서 이 태양이 떠오르는 걸 보면 이건 아무나 못 보는 거예요. 이걸 보는 순간에 그 피곤함과 이 힘든 걸 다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때 바로 그런 감동과 감격 때문에 기다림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세상의 깊은 밤입니다. 죄악이 관영하고 진리가 조롱받고 심지어 교회도 짓밟히는 영적인 칠흑과 같은 어둠이에요. 뉴스를 봐도 소돔과 고모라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 우리들은, 우리 성도들은 바로 영적인 파수꾼입니다. 우리는 이 죄악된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깨어서 동이 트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주님, 이 밤이 너무 깁니다. 우리 인생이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태양이신 주님, 이 땅을 밝히 비춰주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재림신앙이 왜 중요할까요? 이거는 현실 도피가 아니라 오히려 현실을 이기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말씀이 됩니다. 말기암 환자가 있어요. 이 환자가 고통스러운 항암 치료를 견딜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죠. 이 항암 치료를 받으면 암 깨끗하게 완치될 수 있다는 소망 때문입니다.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는 억울함, 가난, 질병, 핍박을 견딜 수 있는 건 똑같이 이런 거죠. 주님이 오시면 끝난다. 주님 오시면 갚아준다. 주님 오시면 나의 눈물을 닦아줄 것이다. 이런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도둑이 오는 것은 무섭지만 아빠가 선물을 가지고 오는 것은 그 기다림은 기다려집니다. 주님은 도적같이 온다고 했지만 깨어 있는 자들에게 도적같이 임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흘리는 마라나타의 눈물은 두려움의 눈물이 아니라 벅찬 기대감의 눈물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10주간의 대장정, 그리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9주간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많이 울었습니다. 왜 울었을까요? 우리 주님을 너무 사랑해서 울고, 또 나의 죄 때문에 또 울고, 또 영혼 구원 때문에 울기도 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나의 부족함, 더러움을 보면서 울기도 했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심, 예배할 때 그 감격에 대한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거 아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눈물은 땅에 떨어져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시편 56편 8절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눈물병에 담아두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 주님이 구름 타고 오시는 날 요한계시록 21장 4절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모든 눈물을, 아멘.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눈물을 흘린 자만이 눈물 닦임을 받을 수 있고, 주님 기다리며 눈물을 뿌리는 성도는 주님의 따뜻한 손길을 기대할 수 있어요. 그 눈가를 우리 주님이 어루만져 주면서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이 땅에서 너무 수고했다. 기다린다고 지쳤지 힘들진 않았니? 라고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오히려 그 위로의 말 한마디 때문에 우리가 또 울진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예배당을 떠나면 다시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가짐은 이제 달라야 됩니다. 오늘이 그날이 될 수 있어요. 주님 오시는 날. 말씀을 듣다가 기도하다가 주님 오실 수 있고요. 식사하다가 주님이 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내일로 미루면 절대 안 됩니다. 사랑하는 것도 오늘부터 시작하고, 용서하는 것도 오늘부터 시작하고, 충성하는 것도 오늘부터 하셔야 됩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주님, 오늘 하루도 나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제가 잠들 때 주님 오시겠습니까? 그러나 주님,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 주님 오셔도 저는 항상 주님과 함께 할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주님, 지난 간밤에는 안 오셨네요. 오늘 저에게 하루도 사명을 감당하고 주를 위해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오시겠습니까? 기대하는 성도가 되어 있고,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신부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른 사람은 몰라도 오늘 우리만큼 이 재림의 신앙을 깨웁시다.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신앙이 됩시다. 초대교회 성도처럼 사도 요한처럼 목이 터져라 주님을 기다렸고 때로는 숨을 죽여가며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오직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보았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다시 오실 주님, 오늘 오실 수도 있고 내일 오실 수도 있는데 오실 수 있는 주님을 늘 사모함으로 기다리는 그런 마지막의 신앙, 마지막 주님 오시는 재림의 신앙으로 여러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